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잠언 10장을 함께 쓰겠습니다. 불의의 재물은 무익한 것이지만 추수 때에 자지 않고 부지런히 수고하는 사람은 부하게 됩니다. 악인은 악한 말을 하겠지만 하나님을 성실히 섬기는 의로운 사람은 복을 받습니다. 이것을 알기에 부지런히 수고하고 성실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렇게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 바른 길로 행하는 사람에게 평안을 주십니다. 그러니 말만 하지 말고 악을 행하던 것을 멈추고 오직 하나님을 성실하게 섬기며 경외합시다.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정직하게 행합시다. 하나님은 그런 우리가 장수하게 하시고 기쁨이 넘치게 하시며 우리에게 친히 피할 바위와 산성이 되어주실 것입니다. 아멘. 이제 잠언 10장을 쓰면서 악을 행하던 것을 멈추고 지혜로운 자가 되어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를 만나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기 바랍니다. 할렐루야.